네, 안녕하세요. 20대 공인중개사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 어제 낯선 남자가 쫓아온다고 도움을 요청하신 여자분을 보고 과연 밤에 여자 혼자서 걸으면은 과연 길이 어떤 느낌일까 궁금해서 밤에 이렇게 직접 촬영을 나왔는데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시죠. 지금 제가 걸어다니고 있는 이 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기역과 외대앞역 사이에 위치한 길목입니다. 이제 187번지라고 하죠. 휘경동 187번지. 자, 이쪽에서 경희대 방면으로 가는 지름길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걸어가는데 웬 갬성 카페집이 있네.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건물 같은 경우도 지금 올해 지어진 신축인데 내부는 굉장히 좋습니다만 지금 이제 저녁 같은 경우는 확실히 어둡네요, 길목이. 자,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일명 이제 개구멍이라 그러죠. 쪽길이라고 하는데 제가 187 쪽길이라고 별명을 붙이겠습니다. 저쪽에서 경희대 쪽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 이 통로 한 개거든요. 그래서 187 쪽길이라고 명칭을 한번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183번지라고 하죠. 휘경동 183번지. 자, 저녁이라 확실히 좀 어두컴컴하네요. 이 건물은 이제 해피하우스라고 내부가 리모델링 돼 있고 굉장히 가성비 좋은 집인데 그냥 가는 길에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같이 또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도 보통 이제 손님들이랑 집을 보러 오면은 거의 저녁 6시를 넘기지 않기 때문에 이 시간대 이렇게 디테일하게 찍어보는 건 저도 처음이네요. 자, 한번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앞에 걸어오시는 분들이 모두 이 경희대나 외대 자취생들이에요.
여기 보이는 집들은 전부 경희대생들과 외대생들이 살고 있는 이제 단독이라든지 다가구 주택이고요. 보통 이런 주택가 같은 경우는 주인분이 꼭대기층에 살면서 아래 이제 원룸들을 관리하는 형식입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까요? 근데 확실히 이런 골목을 여자분들이 밤에 조금 다니면 좀 무섭긴 하겠네요. 다 호신술을 하나씩 배워놔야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진짜 낯선 남자가 말 걸거나 그러면 무조건 급소를 쳐버리세요. 무조건 세 번째 다리를 치시고 불이 나게 도망가세요. 아니면 호신용 스프레이로 바로 그냥 눈에 뿌리셔야 됩니다. 자, 여기가 전부 이제 휘경동 183번지 이쪽에 있는 원룸 건물이에요. 자, 여기서 한번 저기 대로변 쪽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제 영상에서 이전에 소개한 적이 있었던 해담채 건물이죠. 그나마 이런 건물이 여기로 바로 나가면 대로변이거든요. 대로변 앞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한 위치에 있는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쪽 밑으로 쭉 내려가면 회기역이 나옵니다. 회기역 1번 출구에서 내려서 한 5분 정도만 걸어오면은 이 주택가가 나와요. 자, 그러면은 저기 대로변 쪽으로 가볼게요. 자, 대로변 쪽으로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나오게 되면 이제 이 건너편에는 동안교회가 있고, 동안교회 건너편에는 청량초등학교가 있고, 청량초등학교 건너편에는 경희대학교가 있죠. 자, 확실히 제가 볼 때도 영상을 찍으면서도 대로변에 이제 있어야 이렇게 밝고 확실히 이제 떨어져 있는 여자 자녀분들을 안전하게 자취생활을 할 수 있게 맡겨둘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보시면 이런 고시원들도 이 회기역 인근에 꽤나 많습니다. 근데 가격이 그렇게 싸지는 않다는 점. 제가 들은 바로는 40만원에서 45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원룸 가격이랑 그다지 차이가 없는 가격이죠.
자, 길가 쪽으로 나오다 보면은 지금 이제 이 기업은행이 있는 이런 건물도 거의 오피스텔급 건물이고요. 실제로 용도도 오피스텔로 되어 있습니다. 뭐 옆에 있는 저런 오피스텔들, 이제 대로변 쪽에는 전부 다 오피스텔이죠. 자, 계속해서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떨어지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신축으로 지어진 복층 스페이스 H 오피스텔이 나오고요. 바로 앞에는 이제 많은 여성분들한테 지지를 받고 있는 이 빌리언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대로변 쪽에 있는 오피스텔이라는 것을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이 회기역 인근에 밤 산책을 해보시니까 어느 정도 혼자 다녔을 때 느낌이 오시나요? 이런 점들을 참고하면서 여러분들이 집을 구하시면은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